그럼 뭐 또 안락사지 뭐.
숙사랑
어떻게 하나요?
그래, 내가 들어가서 팬티를 만들어주마.
야, LoSMa 뇌 멈췄다 지금.
<laughs> 숙사랑 큐리 뛰자.
야, 숙사 들어가 그냥 여기.
숙사랑 큐리 뛰고 숙사 좀 느려도 할 수 있으니까 단단해서 KPG랑 113이 여기 받쳐주고 MBY 12.
나 찾은 뭐늘 가던 자리 간다. CS 자리.
아, 이거 기식이가 일로 가는 게 낫지 않아?
뭐?
기식이가 일로 가는 게 낫지 않나? 누가 아니야.
어차피 여기 의미가 없어. 다 섭생하.
똑같아.
오케이.
히히.
어지러운 흉작이면 개추.
달려라 숙사. 어, 본다.
센터 경전이다 이거.
오.
파빙하는 거 뭐 하나 있는데?
어, 이게 뭐노? 어, 미친년들.
가자, 0번 달려.
응.
어, 나도 떴다 이거.
다시 뜬다, 다시 뜬다.
나의 팬티가 되어라 숙사.
반대 아니야?
KPG 113도 살짝 0번으로 나가.
무섭네.
어? 700 이거 크로스하는 거 쏠 수 있나? 라멘.
경전이다 라멘.
야, 이거 누가 못 가주나? 이문?
어? 야야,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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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야, 72씩 MBI 전부 다 일로 가.
빠져야 돼.
야, 여기 뭐 있냐?
확인 안 됐어.
그건 모르겠다.
오.
기식이 MBI 싹 다 가. 여기 계속 뒤로 빠져. 아, 그냥 최단 거리로 붙어도 돼.
최단 거리 아니, 나 스팟 저기.
아니, 어차피 쏠 거 700 하나밖에 없잖아.
야, LoSMa 앞으로 나가자.
어, 이거 나가야겠다.
치킨 이거 놔둬 치킨 쪽으로.
응.
390 하나 있다 뒤에.
다시다시 있네 저기.
야, 계속 가. 멈추면 안 돼.
아, 진짜 안 보이네.
너 그러다가 라메한테 스팟 뜨고 죽을 수 있어. 맞아, 조심해.
너무 너무 나가지 말고.
아, 떴다.
이거 기식이 뭐야고 앞서서 이거
내가 정리할게, 내가 정리할게.
어,
아, 너가 정리해라. 너가 정리해라.
다시
아, 내가 정리할게, 내가 정리할게.
와, 한 번.
라메 고폭 쏜다.
이거
립스 가자 가자. 숙실 가자.
나 다시 들어가야 돼. 우리 다시 들어가야 돼. 우리 다시 들어가야 돼.
어.
1365 먼저, 1365 먼저, 1365 먼저.
들어가. 됐다. 체력 엄청 아꼈거든.
이거 7방 들어올 거야. 7방 들어올 거야. 들어오면 싸랑.
바닥 장전이요.
주겠니?
마무리
엑센스 들어오기 전에 따라가. 최대한 깎자. 최대한 깎자. 7방부터 7방부터.
나 탄약 나갔어 이거.
우리 어차피 다 죽어. 어, 야, 엑센스
나 아, 씨발.
세븐 트랙 달려왔어. 스트레스 킬을.
아이고 까비. 요 빼지.
차 걸렸어. 차 걸렸어. 후진하다가 걸려가지고.
아 이거 탄약도 안 나갔으면 780 잡았겠는데.
이거 0번 쭉 올라가서 바샤 잠가.
라메?
바샤 못 도망갔지 저거.
잠깐만, 라메,
야 이거 잡아 이거 잡아 뭐야오.
라메 라메 라메.
시기.
나이스.
아
바사 위치 있네요.
야 MBI 그냥 여기 언덕 혼자 잡아. 엑센츠 이거 길 막아줘. 길 못 나가 차단해. 아, 빠졌구나.
바사도 이거 꼬라지
이거 DC KPG 이렇게 붙어봐. 780 쪽으로. 그냥 여기 열로 들어가 여기까지 모였다가 이렇게 쑥 들어가버리면
바사 근처에 있어. 야 바사 근처에 있어. 나 이거 여기 쑥
그리고 여기
나 저 뒤에 확인해.
여기 확인해보고 갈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있다, 있다, 있다.
나
바사 조심해라.
브리핑 좋았다잉.
아, 내가 이겼어.
나이스.
780 잡아. 오케이 나이스 컷. 브리핑 잘했다. 브리핑 잘했다.
졸리 좀만.
아, 나 차체가 너무 많다.
아이고.
<laughs> 똥 쓰레기 탱크. <laughs>
수리하자마자 바로 그냥.
MBI 위로 올라가.
아, 나 에임 땡기고 가서 포탄만 나온 줄 알았더니 차체가 다 나가 있네.
네, 보기보다 사거리 이쪽으로
여기로 넘어가.
이쪽으로 붙어 여기로.
나이스.
잡아라.
아, 야, 진짜 오늘 왜 이리 재밌냐 기동작전.
차 길쭉한 걸 자각을 못했어.
얘네 엑셀 누군지 모르겠다. 아, 처음 봐. BIQ 얘 B, 얘만 처음 얘만 좀 본 닉네임이고 나머지 다 처음 본 닉네임.
나도 비에크만 알아.
아
아, 도망치지 마로.
아, 페어플레이 하자.
더블 캠 눌러.
M 누르고 내가 이쪽 보면 되겠다.
나를 위한 보금자리가 되어다오 분캔디.
이렇게 할게. 여기 봐. <laughs> 근데 됐다.
새끼.
아, 근데 113
야, 왜 네가 더 많이 까이냐?
에? 그래요?
이거 군장 검사 하죠.
아니 192 까이고 넌 196 먹었는데.
아, 그래요?
근데 엑센슈 무겁긴 하지.
그래도 도전해 온대요.